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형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인형아입니다.
인형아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필름 시공편을 한번,
네.
아, 한번 찍었죠, 저희가.
네.
네.
근데 오늘은 실제 자재의 품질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 최근에 필름 관련된 인테리어 문의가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오거든요.
네.
또 여러 가지 필름 브랜드들도 많은데 사실 소비자분들은 잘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일단 저희가 그래서 4명이라서 딱 잘 나가는 브랜드 4가지를 지금 준비를 했잖아요.
네네.
일단 첫 번째 수입,
수입 레놀릿,
네, 수입.
네, 그리고 영림필름,
네, 영림.
저는 현대 거.
네, 그리고 저는 KCC 글라스에서 나오는 홈씨씨 비센티 필름, 얘 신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4가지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오늘 어떤 좀 테스트를 같이 진행해 볼까요?
일단 필름 할 때 좀 고려해야 될 사항이 사실 수축이랑 팽창이잖아요.
맞아요.
맞죠. 붙여놨는데 이음매가 막 벌어진다거나 아니면 들뜸이 생긴다거나 이런 부분 테스트를 하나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저는.
그렇죠.
그 다음에는 오염.
네.
요까지도 좀 같이 좀 짚고 넘어가려고 좀 합니다.
맞습니다. 뭐 주방 도어라든가 이런 데도 필름을 하게 되면 오염은 정말 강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한번 제조사마다 한번 테스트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오늘 저희가 실습해야 되는데 에이, 참.
네.
이게 실습이 제대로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인테리어는 형아들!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하려고 하는 작업은 이제 필름 맞댐 시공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열풍기로 한번 수축 팽창이 얼마나 일어나는지
자른다.
요거는 이제 먼저 붙이고 시접을 넣고 그다음에 저는 지금 현대 거 작업을 한번 해보고 있어요.
필름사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홈CC의 비센티 필름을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 전 다 끝났는데요. 지금.
벌써요?
왜 이렇게 비협조적이세요?
아니, 없다니까, 공간이, 수민아?
아니
똑같은 데야.
이 다음에
떼고 하시면 되잖아요.
아니, 이거보다 잘 나올 수가 없어.
좋은데요?
잘 됐죠?
저는 영림필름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저는 요거 맞댐 시공은 지금 시공이 끝났고, 이따가 이제 열풍기 넣어가지고 이 각 필름사별로 얼마나 벌어지나 요거 일단 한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너무 잘해놨네. 이거 너무 잘해도 문제인데요, 이거? 이음매가 하나도 없어요.
난 이음매가 있는데 어떡하지?
못하려고 하니까 더 힘드네. <laughs>
안 써.
오, 벌어져, 벌어져. 보이죠, 여기? 벌어지는 거.
와, 이게 바로 벌어지네. 여기가 틈이.
이게 혹시 시공자의
필름 특성상 여기가 엄청 뜨겁게 되면서 틈이, 나무 틈이 바로 보여요. 계속 보이죠? 계속, 계속 늘어나죠? 너무 많이 쏘는 거 아니야?
멀리서 좀 쏘면 안 될까요?
아, 제가 잘 붙여서 그런지 지금 미세하게 벌어지기는 하는데,
식으면서 이게 열이 식으면서 벌어지더라고.
아, 벌어지네요.
벌어지네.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이 PVC 특성상 좀 벌어질 수밖에 없고, 근데 제가 잘 붙인 것 같아요. 잘 붙이니까 그래도 수팽창이 조금 덜하다.
잘났다.
네.
그다음 PP 해보시죠.
한번 써보시죠.
저기.
자재가 좀 틀린 자재거든요. 나머지는 다 PVC 소재에 있는 필름인 거고 이게 PP 소재인데 이 소재로 맞댐 시공을 저희가 많이 했었죠.
필름 선택하는 게 맞댐 시공 때문에 선택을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벌어지는지 한번 볼게요.
그래.
레놀릿이 확실히 덜 벌어진다.
이거 1대1 맞죠? 이거 좀 시접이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시접이 들어가는데?
<laughs>
이게 아니 그 지금 테스트하는데 폰트 테스트하는데 그렇게 지금 장난칠 때가 아니라요.
Stop, stop, stop.
정호 이거 탄내 나는데? 약간 영림하고 영림 싫어하는 거 아니죠?
아, 또 선이 이제 보인다. 슬슬 보이기 시작한다.
아, 그러네요. 예. 거의 모든 브랜드들이 다 똑같은 현상은 일어나는 거네요.
그러면 결론은 그거네요. 일반적으로 쓰이는 PVC 필름 자체가 어떤 특정 브랜드의 문제가 아니고 소재 자체가 수축이 일어나고 팽창이 일어난다.
소재의 특성이다. 네. 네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음매 없이 시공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매지 라인 항상 딱 줘서 끊어가야 된다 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예.
근데 특이한 거는 여기 레놀릿.
지금도 괜찮아요?
이거는 진짜 이거는 없어요. 변형이 거의.
지금도 똑같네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오염 테스트 이제 진행을 할 건데 아까 이제 4가지 필름에 3가지 필름 더 추가시켰으니까 오염을 진행을 시키고 30분 뒤에 다시 한번 그 지우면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간장.
형기 형이 한번 쭉 뿌리시죠. 네.
이거는 과연 조선간장인가, 진간장인가, 국간장인가.
아, 이 진짜 옛날 아재가 진짜 언제
이것도, 아, 예.
아, 케첩 하세요. 네.
저희 그 컨텐츠에
빨리 하세요. 아, 예.
네.
쓰잘데기 없는 농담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토마토 케첩인가?
이거는 오뚜기 케첩이네요.
상명.
오뚜기 케첩.
어떻게 케첩?
네, 냄새만 봐도 알죠.
네.
오뚜기 케첩. 네.
김치는 과연 국산인가 김장김치인가?
이거 저 흔들으셨죠?
이건 중국산 김치.
보기 불편하시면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지금 오염을 진행시켰으니까 30분 뒤에 와서 한번 이렇게 닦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30분 정도 이따 뵙겠습니다.
예.
1 hour later.
네.
저희가 실제 30분만 하려고 했는데
네.
예.
좀 더 놔둬보자 해가지고 거의 1시간가량 됐어요.
네네네.
한번 닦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그냥 대표로 닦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아, 내가 대표?
수빈이가 닦아.
<laughs> 네, 대표.
아, 그래?
네. 아.
많이 남는구나.
예, 지금 물티슈로도 이렇게 좀 닦아봤는데 이게 최선인 것 같거든요.
제품의 질감이 어떻게 생겼냐에 따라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봐봐요.
그러네.
거의 없어요. 이게 뭐지? 매트한 제품.
네. 근데 이 약간 이 우드결이나 이런 약간 결이 있는 애들은
스크래치에 이제 그게 끼는 거고, 그다음에 뭐 오염이라든지 이런 게 제거가 쉬운 거니까 이런 오염 제거제.
그렇죠. 그렇죠.
오, 다 지워졌네.
지워진다.
필름의 이런 장점이 이제 요런 거.
와, 싹 지워지네.
그래도 안 지워지는 것들이 간혹가다 있긴 있어요.
예.
신나 절대 쓰면 안 됩니다.
예.
신나를 쓰면은 다 녹아버립니다.
그리고 딱딱한 헝겊으로 쓰면은 열상이 난다.
인테리어는 형아들.
일단 오염도 테스트했는데 어떠셨어요, 성우님?
네.
다른 어떤 회사별로 그런 것들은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제품의 어떤 질감, 소재 부분들이 조금 더 좀 부드러운 면들이 훨씬 더 오염도가 덜한 것 같다.
사실은 저게 실험이 좀 극단적이긴 하잖아요. 저렇게까지 뭐 김치
그럴 일은 없죠.
네.
국물에 막 간장에 <laughs> 케찹.
그리고 이제 그 일반적으로 고객님께서 뭐가 묻으면 신나나 뭐 이런 걸로 이제 닦거나 이렇게 하시는데, 신나 같은 경우에는 녹아버리기 때문에 가급적 흔히 파는 이제 오염 제거제를 써서 안 지워지는 거는 이제 예를 들어 AS를 받거나 이렇게 하셔야지. 그 다음에 이제 주의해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 열상이 있어요. 열상이 뭐냐면 이제 걸레 같은 걸로 이렇게 비볐는데 하얗게 베이비 오일 같은 경우로 이렇게 하면 열상은 다 지워져요.
오, 베이비 오일.
그리고 단점이 뭐냐면 AS를 두르면 안 붙어요.
아.
그래서 이제 인수인계가 다 끝나고 나서 고객님한테 설명을 할 때는 이제 오일이나 이런 걸로 한번.
아, 일단 홈씨씨 뭐 여러 가지 영림, 예림, 현대 다 있었는데 색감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차이점을 좀 느낀 게 있으셨어요?
네. 네. 아니, 뭐 사실 뭐 이제 제품 테스트 해보니까 다 상향 평준화 됐다. 고객님이 이제 제일 선호하시는 브랜드사에서 하시면 된다.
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저는 오늘 제가 홈씨씨 비센티 필름을 제가 직접 붙여보니까 샘플북도 있는데 색상도 되게 많고 선택폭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튼 이러한 필름사마다의 제품이 어떤 게 좋고 이런 것보다는 다 상향 평준화가 돼 있으니까 그 안에서 좀 고르시면 될 것 같다. 저는 뭐 이 생각. 예.
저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요즘에 지금 우리가 인테리어를 하다 보면 tone and tone, 뭐 tone and manner 뭐 이런 형태의 우리가 이제 인테리어를 선호하다 보니까 그런 색깔들이 같이 나오는 제품들을 잘 선택하는 게 우선이다.
아, 요것도 크네. 맞아요. 영림이라든지 한샘이라든지 가구를 같이 하는 회사들은 통일성 있는 필름들도 납품을 같이 하기 때문에 좀 통일시키기 좋겠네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대표님 혹시 그 시공 관련해서 좀 유의사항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좀 얘기해 주실 게 있나요?
저희는 이제 시접이라든지 이런 걸 중요시해서 배지 라인을 꼭 잡아주세요 했는데 이제 고객은 이제 도배지 같은 한 판으로 이렇게 붙여지는 걸 원해가지고 뭐 어디 필름은 이게 가능한데요, 어디 필름은 요게 된다고 하던데 어디서는 이렇게 했는데요 라고 해서 듣고 와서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 게 있는데 힘들어요, 안 됩니다라고 항상 이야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해주세요, 나중에 문제 생기더라도 책임질 테니 해주세요가 제일 많아요.
음.
그게 사실 필름의 하자는 시간이 지나서 생기는 하자들이 제일
맞아요. 예.
그쵸.
많거든요. 사실 1년 이상 겨울을 나고 여름을 지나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1년, 2년이 지나면 많게는 건 1.5mm, 2mm니까 양쪽에서 잡아주니까 이게 3mm까지도 벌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전문가들한테 한번 물어봐가지고 이게 가능한지를 확인을 하고 하시는 게.
네.
물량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 좀 계산하는 또 다른 방식이 있으신가요?
일반적으로 도어는 인방 문선이 있는 도어 같은 경우는 7m.
음.
근데 단독으로 한 개만 들어갈 때는 7.5m가 있어야 돼요.
음.
그 다음에 요즘에 많이 하는 9mm 문선, 그거는 한 6m
네.
음.
정도. 그 다음에 방화문은 5m예요.
음.
주방은 보통 그럼 메타당 계산하는 방식이 있나요?
예를 들어서 상하부장이 4m다.
네.
그럼 상부도 4m, 하부도 4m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8m.
음.
아.
그러면은 이제 뭐 아일랜드도 메타로 계산해가지고 계산하면 되겠네요. 길이를
아일랜드는 이제 예를 들어서 전면, 측면, 후면 이렇게 재주죠.
음. 음.
그리고 가구는 키 큰 장 이제 양개형 도어니까 두 개니까
예. 예.
네.
2.5m를 잡으면 돼요.
네.
단독으로 쓸 때는 5m가 있어야 돼요. 한 줄, 두 줄이 모자라요. 단독으로 아, 나는 붙박이장 두 개만 하고 싶어요가 되면은 5m가 있어야 돼요.
너무 유익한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만 계산하면은 실질적으로 대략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의 물량 정도를 산출해서 시키면 되겠다라는 계산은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전문가와 상의하시는 게 제일 좋죠.
그렇죠.
그럼 저희 가격적으로 볼 때는 어디 필름사가 지금 저희가 제일 합리적이에요?
마무리.
근데 그것도 어떤 회사보다는 소재의 차이에 따라서 또 그거이 틀려요.
네네. 네. 맞아요.
홈씨씨도 이번에 나오면서
네.
네네.
가격이 상대적으로는 좀 가성비가 있다고 들었어요.
괜찮아요. 네, 가성비 있어요.
네, 퀄리티도 높지만 가격도 착하다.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사실 저희가 이렇게 느끼는 것보다는 직접 현장에서 이제 시공해 보시면서 색감이라든지 이런 느낌도 따로 있으실 거잖아요.
그렇죠. 대표님께서
색감은 뭐 유행이니까 그거는 뭐 말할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대표님도 직접적으로 이렇게 테스트해 보신 건 처음이시죠?
저희는 이제 하자를 많이 보니까 하자를 보면
네. 실사례로 경험을
실전.
네,
하시는 거죠.
<laughs>
얼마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저희가 말했던 사기꾼 같은 친구들 해놓고 간 거 보면 진짜로 샤시에 실리콘을 까지도 않고 면만 붙여 원래 이런 거예요 라고 하면 고객이 할 말이 없어요.
어.
그리고 일반적으로 외부 시공팀은 결제가 빠르잖아요.
그러면 네. 음.
끝나면 바로 받으면 이제 연락을
그러니까요. 대표님, 그럼
많아요.
네.
그러니까 잘 알아보시고 영상도 많이 보시고.
네.
그러니까요.
뭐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이렇게 저렇게 테스트하면서 저는 브랜드사의 필름은 거기서 거기다.
상향평준화했다.
품질이 나쁘지 않다. 대부분. 주의사항 하나는 맞댐 시공에 대한 부분. 저희가 봤잖아요, 눈으로. 개인적으로는 좀 일관된 품질 향상을 위해서 매지라인을 주고 필름 시공을 해야겠다. 현경은.
아, 저도 막 이제 어쨌든 뭐 오늘 예?
너무 졸린데 지금?
아니요. 여튼 저는 그렇습니다. 고객님들이 정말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 영상 보시면은 딱 확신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냥 마음에 드시는 필름으로 하시면 된다.
맞아, 맞아, 맞아.
네.
저는 뭐 딱 생각 드는 게 딱 이겁니다. 그냥 가구와 같이 통일시키려면 그냥 가구사에서 나온 필름과 매치 좀 시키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난 가격이 예민하다. 그러면 뭐 합리적인 홈CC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저는.
저는 요즘 필름을 좀 많이 하는 추세잖아요. 근데 필름에 대해서 좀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시공을 했다가 나중에 하자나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유의사항 정도만 알고 하자. 그래서 저는 인테리어 필름 하기 전에 반드시 이 영상을 봐라.
<laughs>
인테리어 필름은 전문가에게.
전문가에게.
<laughs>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촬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